꿀잼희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희입니다. 아, 제가 <laughs> 드디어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한 가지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꼭 딸을 낳으면 나중에 엄마와 딸의 그 시밀러룩을 도전해보고 싶었거든요. 엄마와 딸이 비슷한 룩을 입고 있는 모습이 너무너무 귀여워서 아, 진짜 언젠가 내가 딸을 낳게 된다면 저런 거 꼭 해봐야지 라고 생각했었어요. 우리 복이가 천사처럼 저에게 와주어서 저의 꿈을 이루어주었답니다. 사실 아, 우리 복이 내복만 입혔는데요. 육아하시는 분들 다 아시죠? 아기 옷 한번 갈아입히는 게 얼마나 힘든지. <laughs> 그리고 우리 선물 받은 예쁜 옷들 있잖아요. 그 원피스 그거 <laughs> 일상생활에서 입히기 얼마나 <laughs> 힘든지. 아, 선물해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지만 하루하루가 너무 치열한 저 같은 초보 엄마는 내복 입히기에도 바쁘답니다. 그렇지만 이번 주는 시밀러룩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제가 조금 더 부지런을 떨어서 어, 저와 보기에 예쁜 시밀러룩을 찍어볼게요. 아, 제가 예쁜 옷들 이렇게 검색하다 보니까 엄마들이 남대문 시장에 가서 쇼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남대문 시장에 가보았습니다. 저는 복이 옷을 사러 남대문 시장에 왔습니다. 서우의 첫 번째 룩입니다. 너무 귀여운 이 자수 포인트 앞치마에 이렇게 예쁜 꽃무늬 바디수트를 입힐 거예요. 짠! 우리 서우랑 커플룩이에요. 너무 귀여운데? 이런 자수. 요거는 제가 남대문 시장에 가서 구매한 건데요. 딱 이렇게 엄마랑 아이랑 함께 입을 수 있는 시밀러 룩으로 판매를 하길래 구매했습니다. 마음에 들어? 어떤 거 같아? 어, 괜찮아? 좀 예뻐? 알았어. 하사 짠! 이거 너무 웃기다. 아이고 귀여워. 어. 우리 커플룩 입었어요. 엄마랑 저랑 커플룩이에요. 이거 입고 어디 갈까요? 너무 예쁘네. 랜선 이모 삼촌들, 저 너무 귀엽죠?
아! 할머니! 서우야! 아이고 귀여워. 엄마랑 저랑 꽃가옷 입었어요. 우리 서우 머리빨 한번 해볼까? 우리 서우가 머리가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laughs> 왜, 왜 이상하지? 다시 한번 예쁘게 해주려고 하는 건데 이건 분명. <laughs> 미안해. 이번 옷은 분홍 토끼입니다. 분명히 토끼라고 해서 샀는데 돼지가 될 것 같은 기분이. 이렇게 실내복인데요. 귀여운 토끼 모자에 턱받이까지 세트로 있어서 편리하게 입을 수 있어요. 특히 소재가 진짜 좋아서 아기들이 입었을 때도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집에서는 확실히 이런 실내복들을 많이 입히게 되는 것 같아요. 신축성도 좋고 면도 좋은 실내복들 위주로 입혀서 기저귀 갈 때도 팍팍 갈고 편한데 너무 귀엽죠? 모자까지. 짠! 저도 보기와 커플룩으로 갈아입었습니다. 핑크핑크 가디건을 입었는데요. 우리 핑크 공주 보기를 만나볼까요? 서우야! 우리 서우 돼지야 토끼야? 서우 토끼, 서우 토끼, 엄마랑 커플룩이에요. 서우 안녕! 서우 바람 쐬고 올게요. 엄마랑 같이 나왔습니다. 커피를 마시러. 세 번째 룩은 제 취향, 최 취향 꽃무늬 원피스 룩입니다. 짠! 오늘 보기와 저의 커플룩은 이렇게 파란 색깔 꽃무늬가 들어간 제 취저 커플룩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예쁜 아가씨! 공주님 옷 입었네. 저 예뻐요? <laughs> 알프스 소년데요. 짠! 잘 어울리나요? 왜 이렇게 예뻐? 이거 너무 귀엽네 근데. 갈까? 유모차 타고 놀까? 너 거울 보는 거야? 이게 거울 보는 거야? 어떤 거 같아? 너 거울 보니까 네 얼굴 예쁜 거 같아? 마음에 들어? 네 번째 룩은 꾸러기 룩입니다. 왠지 이 룩이 우리 보기에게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응? 아 귀여워. 모자를 앞으로 씌워볼까? <laughs> 오늘 서우와 저의 커플룩은 주말룩. 서우 모자 다시 이렇게 씌워줄까?
<laughs> 난 이거 아니지. 짠! 짠짠짠짠짠!
어, 옳지.
짠짠짠짠짠! 우리 이렇게 하고 어디 갈까, 서우야? 어디 가? 오, 알았어.
<laughs>
자, 서보자. 섰다. 여기 섰다, 섰다, 섰다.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우리 이러고 나중에 공원에 놀러 가자. 사오야, 우리 점프 점프 해볼까? 점프 점프. 우와. 플리 안녕? <laughs>
자.
사오야, 사오야, 개구쟁이 모자. 꾸러기 표정 지어보세요. 하사우, 고등 래퍼 나갈 거야?
야구하러 갈까? 아이고 좋아.
<laughs> 점프 점프 점프. 우와 우와. 마지막 룩은 노란 천사룩입니다. 귀여운 헤어밴드. 노란 색깔, 제 보기개가 제일 잘 어울리는 색이 이 노란색인 것 같아요, 저는. 아이 귀여워. 봄이니까 노란 노란 개나리처럼 입었어요. 이 통통한 허벅지 어떡해? 동실동실. 엄마도 봄이니까 노랑노랑 옷을 입었습니다. 서우랑 같은 노란 색깔 커플룩에 엄마도 리본했어요. <laughs> 저는 인간 레모나랍니다. 우리 같이 검은 색깔 머리핀도 했어요. 엄마가 이거 아가씨 때 입었던 옷인데 잠기지 않아서 뒤에 지퍼를 다 <laughs> 풀어놓았답니다. 허리 부분이 잠기지가 않아요.
되게 두꺼운 레모나네요.
<laughs> 예?
음.
대용량. <laughs> 대용량 사이즈입니다. 서우야! 소라 맞았었어. 그 있잖아, 권상우 씨가 이렇게. <laughs> 이거 친구가 물려준 모자인데 엄마도 이런 거 있는 것 같아. 기다려봐. 서우야! 그런 모자가. <laughs> 엄마랑 서우랑 똑같은 모자 있어요.
우리 쪽 여자들이 다 저런 모자들을 좋아하시네.
외할머니부터.
장모님부터 시작해서 눈이 안 보이는데?
눈이 커졌지? 이거 무슨.
음.
우리 서우 빵 모자 잘 어울려요? 아, 너무 귀여운데? <laughs> 어, 우리 외할머니랑 셋이서 이 모자 쓰면 진짜 웃기겠다. 외할머니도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있어, 이 모자.
이렇게 저와 보기의 시밀러 룩을 찍어봤습니다. 후, 쉬운 일이 아니네요. 쉬운 일이 아니었어. 매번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아기 예쁜 옷 입고 사진 찍으시는 어머니들 진짜 대단합니다. 저는 이제 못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냥 내복만 입는 걸로. 그래도 보기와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서 시밀러룩 찍으면서 저도 재밌었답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눌러주세요.